원타를 고도벤 팔월 십팔 일 월요일에 다섯 가지 정보 출발! 인부자되기. 오늘 하루 얼마 벌었나요? 밥값만큼은 채워야지요.
아니, 난 뚱뚱해서 밥값보다 세 배 더 벌어야 해.
커피 세 잔, 치킨 한 마리 값. 오, 난 커피 믹스 먹는디. 그 돈이면 주식 한 주 이티에프 한 단. 오, 난 금 살 건데.
이건 생활호구 팁 내꺼 얼마치 주고 니 맘대로
팔아? 너니까 이 가격에 주는 거야? 야, 이건 이 물건 얼마치 줄 테니 내 맘대로 팔아도 되지? 뭐래?
안 되지, 내가 바보냐?
내 물건은 내가 결정한다. 컴퓨터 팀 내장 vs 외장 그래픽. 내장 그래픽은 씨피유 안에 붙어 간단한 사무 영상엔 충분하지요. 제일 황당한 건 메모리로 잡아먹지요.
외장 그래픽은 따로 죠. 이래 자기 건 메모리로 충분.
게임 쓰리디 작업엔 성능 갑. 내장 그래픽은 절대 이길 수 없어요. 하지만 내장 그래픽은 전력을 거의 안 써요. 음, 고민되네. 성능 차이, 필요에 맞게 골라 쓰자.
전력 차이, 우리 오늘의 사자성어.
일거양득 입란 한 번에 두 가지 이익. 오늘 밥값도 벌고 지식도 챙기자. 호신술 겸 생존기 시각장애인 위기 대처. 나는 시각장애인 공동 화장실아. 서너 명이 길을 막고 칼을 들이댄다. 오메 무셔버. 이럴 땐 지갑보다 목숨이 먼저라. 가져라 하며 던지고 난 도망간다. 목소리 크게 외치세요. 도와주세요. 강도입니다. 쳐다보지도 않음. 그래서 고함 칠 때는 강도입니다. 하지 말고 성폭력자입니다. 하세요. 주변에 알리고 벽이나 지팡이로 거리 벌리며 빠져나가세요. 호신술은 싸움이 아니라 살아남는 기술이다. 싸우지 말고 증거와 목소리로 살아남기. 생존은 지식과 준비에서 시작합니다. 오늘도 권장군 컴퓨터와 함께 부자되고 안전 지키고 피씨도 빵빵하게 내일 또 보자고요. 원웨이 설지 가져오시면 이만 작업해드립니다. 우리 돈 식신머리 식산이 노원구 컴퓨터 수리 권장군 권순신 컴퓨터 주치의 권장군 컴퓨터와 함께 월요일도 파이팅!